괴산 대표 관광지인 산막이 옛길의 괴산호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일대는 비린내가 진동합니다. 수면에 떠있던 유람선도 펄에 내려앉았습니다. 선착장이며 매표소는 자물쇠로 잠겼습니다. 유람선이 오갈 수 있는 최저 수위는 132.8m. 그런데 현재 수위가 130m. 배 바닥이 끌려 아예 운항할 수 없습니다. 당장 직원을 포함해 17명의 생계가 끊길 처지입니다.
배가 못 다니면은 손님이 안 와요, 관광객이. 배 못 다니면서 직원들이 이제 놀게 되고 전부 실업자가 되고.
인근 음식점과 카페, 농산물 판매대 등도 직격탄입니다. 유람선 운항 중단 소식에 수십 명 단체 예약이 끊길 정도입니다.
30대부터 60대, 70대까지 오시는데 그분들이 벅차지 4km 이상을 걸어서 들어가셨다가 힘드니까 나오실 때 유람선을 타시는데.
취재 도중에도 예약을 취소하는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유람선이 안 뜨면 거기서 갔던 길 다시 되돌아와서 또 다시 와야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사람들이 아예 그러면 딴 데로 가자고.
지난해 월류 사태를 겪은 괴산댐이 홍수기 제한 수위를 133m에서 130m로 낮추고 일찌감치 물을 빼면서 벌어진 일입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은 괴산댐입니다. 원래는 수위가 3m 더 높았는데 홍수기를 맞아 370만 톤의 물을 쏟아내렸습니다. 지난 3월 한강 홍수통제소와 환경부, 한국수력원자력, 충청북도 등 댐 수위를 조절하는 협의회가 결정했습니다. 이런데도 생계와 직결된 상류 쪽 주민들에게는 알리지도 않았습니다.
아직 뭐 들은 적은 없어요. 상의를 해서 했어야 되는데 일방적으로 이제 하니까 좀 무시당한 게 있죠.
댐 수위와 관련된 규정에는 주민에게 알릴 의무도 없었습니다.
괴산군에서 알려주었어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공지를 다 괴산댐에서 다 했다고 저는 들었고요.
다수 안전을 위한 결정 앞에 해결책은 마땅치 않습니다. 달천권역 재정비나 저류지 조성 등 대규모 치수 사업은 서둘러야 5년 뒤라 해마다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은 이거는 정답이 없는 문제예요. 갈등 관리거든요. 유역에서 발생하는 현안들, 갈등 구조들, 이것들을 어떻게 하면 잘 해결할 수 있을까 해서 토론회도 개최하고.
홍수기 제한 수위 적용 기간은 6월 21일부터 석 달. 관광단지 주민들은 관계기관마다 탄원서를 제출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
검붉은 흙탕물이 댐 위를 타고 넘습니다. 수문 7개를 모두 열고 방류를 하고 있었지만 물이 댐 위쪽을 넘어 폭포수처럼 흘러내립니다. 오늘 아침 6시 30분쯤 괴산댐에서 물이 넘쳤습니다. 사흘째 쏟아진 폭우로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유입량이 늘어난 겁니다. 댐 위로 물이 넘는 월류 현상은 3시간가량 이어졌습니다. 국내 댐 가운데 폭우로 물이 넘친 사례는 이번이 두 번째이고 두 번 모두 괴산댐에서 발생했습니다. 지난 1980년 7월에 이어 43년 만입니다.
지금 물 양도 많고 댐 붕괴 위험 같은 것도 댐이 원래 오래된 댐이거든요. 그래서 걱정은 좀 되죠.
월류가 예상되면서 새벽 3시부터 주민들은 긴급 대피했습니다. 댐 하류인 괴산군 칠성면과 불정면, 충주시 살미면 등 저지대 주민 2천여 명이 마을회관과 체육관 등으로 몸을 피했습니다.
우리는 새벽부터 나와가 지금까지 이러고 있는 거예요. 겁이 나요. 우리는 이게 익숙하지 않아요. 겁나요.
괴산댐과 충주댐 등이 일제히 수문을 열면서 하류에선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충주시 살미면 토개마을에서 주민 20여 명이 고립됐다 구조됐고
지금 아침 한 새벽부터 지금 물이 계속 차오른 상태고 현재 물이 지금 너무 안 빠져가지고 지금 짐만 조금 계속 옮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역류한 강물은 인근 농경지를 덮쳤습니다. 남한강 제방 아래에 있는 농경지입니다. 그나마 제가 서 있는 곳은 농로이기 때문에 무릎까지 물이 차지 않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시설하우스들은 대부분 물에 잠겨 작물이 보이지조차 않습니다.
물이 제방 쪽에서 역류돼가지고 막 폭폭폭폭 막 물이 우러 솟았었어요.
충북 전역에 호우경보가 내린 가운데 내일까지 최대 200mm의 많은 비가 더 내릴 전망입니다. MBC 뉴스 이승준입니다.
지난달 15일 사흘째 이어진 집중호우로 충북 괴산댐에서 물이 넘치는 월류가 발생했습니다. 수문을 다 열었는데도 3시간 동안 물이 댐을 넘어 흘러내린 겁니다.
새벽부터 다시 집중호우가 시작되면서 이제 수위가 점점 점점 상승을 했었고요. 또 수위 상승이 예측이 되면 계획 홍수를 넘을 수 있겠구나.
우리나라에서 댐이 넘친 건 1980년과 올해 두 번 있었는데 모두 괴산댐입니다. 발전용 댐인 괴산댐은 가둘 수 있는 물의 양이 적어 사실상 홍수 조절 기능이 없습니다.
소양강댐의 약 4분의 1에 달할 정도로 이 유역 면적이 큽니다. 반면에 총 저수 용량은 소양강댐의 193분의 1 정도로 아주 작은 댐인 거죠.
피해를 막는 해법은 다양합니다. 우선 가능한 건 홍수기에 대비해 저수량 관리 기능을 강화하는 겁니다. 3년 전 집중호우 때 섬진강댐 방류로 대규모 침수 피해가 발생했는데 저수율과 방류량 조절이 문제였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기준을 좀 변경해야 될지도 모른다고 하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렇게 집중호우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올 장마 때는 큰 강에 있는 댐들이 사전 방류로 수위를 평균 4, 5m 낮게 관리해 큰 하천의 범람은 없었습니다. 반면 피해가 집중됐던 작은 하천들 주변에 댐 기능을 할 수 있는 저수시설을 만드는 방안도 검토할 수 있습니다.
하천으로 다 보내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뭐 홍수터라든지 조그만 연못, 그러니까 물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
댐을 고치거나 늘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방류량을 늘릴 수 있도록 비상 여수로를 만들면 갑자기 댐 수위가 높아질 때 도움이 됩니다. 강바닥을 파내고 댐을 높이거나 아예 필요한 곳에 댐을 더 만들어 물그릇을 키우는 방법도 있는데 수몰지 배상 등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들고 지역에 따라 환경오염 우려도 있습니다.
괴산댐 상류에 우라늄 광산이 있어요. 댐을 증고하면 물속에 우라늄이 들어와서 그것도 안 돼요. 결론은 하류에 달천 쪽에 유역 하천 정비를 많이 해서.
댐 관리를 맡는 통합조직도 필요합니다. 지금은 운영 목적에 따라 산업부와 환경부, 농식품부로 관리 주체가 나뉘어져 있습니다.
행정력을 발휘해서 어떤 뭐 갈등 조정이나 이런 거 하는데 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부분이 좀 앞으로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
이미 현실로 닥쳐온 기후재난, 물관리 정책 변화가 시급합니다. MBC 뉴스 문나영입니다.